뭔가 팀플레이를 잘할 것 같은 느낌.
혼자 하는 것보다 확실히 같이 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제목처럼 같이 하면 모두가 good game이 되는 것 같아서 너무나 재밌는 방송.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소혜라고 합니다. 저도 게임 프로그램도 했었고, 또 게임을 워낙 좋아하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특히 또 학교에서 사람들이 다니고 다녔던 그런 공간에서 뭔가 했었던, 한 번쯤은 해봤던 아니면은 해보고 싶은 게임들이 정말 다양하게 나와서 지금 하면서도 굉장히 재밌고, 승부욕이 굉장히 생기는, 정말 학생들이 너무 잘하시거든요, 선생님들하고. 그래서 좀 더 연습을 열심히 하고 진짜 우승을 꼭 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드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닌가 싶어요.
제가 뜀틀을 좋아해서 옛날에 출발 드림팀을 재밌게 본 건 아니거든요. 그런 것처럼 꼭 게임을 좋아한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게임을 몰라도 우리가 이 게임에 접근하는 접근성을 가지고 되게 사람들이 재밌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예능이지 뭐 게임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거는 좀 딱 예능처럼 딱 봐주시는 분들이 되게 재미를 느꼈으면 좋겠다는 방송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네.
보니까 좀 달라진 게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될 게 이제 공부를 하면서도 게임을 다 잘해요. 예, 그리고 굉장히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보통 이제 뭐 게임 같은 경우에도 혼자 할 수 있는 게임도 있지만 이제 같이 보다 레이드도 뛰고, 예, 그렇게 협력해서 할 수 있는 게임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학창 시절에 어떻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공부보다 게임의 비중을 더 둔 학창 시절이었기 때문에 누구나 게임 매니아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일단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좋은 효과는 스트레스가 풀린다는 것 같아요.
격투 게임의 최강자는 우리 서해 양이었습니다. 와, 아무도 이기지 못하는 사람을 이기던가 혼자서 몇 연승을 한다던가 물어봤더니 예전에 좀 해봤다 그러더라고요.
회당 한 3개에서 4가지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모바일도 포함되어 있고요. 많은 게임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액션, 레이싱, 리듬 게임 많이 있는데 조금 스포를 해드리자면 제 활약을 기대해 주십시오.
약간 이렇게 다양한 게임을 접하게 되다 보니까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됐었고요. 그다음에 되게 새로운 경험을 많이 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니, 좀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이게 게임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 게임은 이 친구가 잘하고 이 게임은 이 친구가 잘하고 확실히 있어요. 근데 데프콘 형은 없어요. 아, 확실해요, 이거는.
제가 월급이나 이런 거에 한 30% 정도는 항상 게임할 때 쓰지 않았었나. PC방비가 됐든 음식이 됐든 게임 아이템이 됐든 그 정도로 게임에 대한 열정이 있었어요. 그리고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고요. 예, 저희 동네 그때 당시 유니넷이라고 PC방에 오픈을 했을 때 기욤 패트리 그분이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추첨을 통해서 스타크래프트 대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두 번째 경기를 했었던.
예, 그래서 정확히 초반 러시에 당해서 5분도 못했던 그 기억이 아직도 나고요. 예, 그 정도로 열정이 좀 있었습니다.
연예인분들 불러서 네, 게임했고, 네, 어렸을 때부터 저는 오락실 사장이 꿈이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용돈을 받으면 그걸로 딱 세 가지 했던 것 같아요. 음료수 하나 사 먹고, 생라면 하나 포개 먹고, 나머지 오락실에서 오락하고. 혹시 어머님들 중에 이걸 자랑거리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저희 엄마는 항상 그랬어요. 얘는 오락실 가면 100원 가지고 하루 종일 있어. 이런 얘기를 항상 들었거든요. 그만큼 오락을 잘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예.
게임이 참 저에게 주는 증명적인 의미가 그 게임 자체만으로도 너무 좋다는 말씀드리고, 오늘도 또 지금 게임하러 가야 되거든요. 예, 오늘도 역시나 제가 요즘에 이제 게임을 어떤 게임을 하냐면 이제 배달의 민족 할인 쿠폰 게임을 하고, <laughs> 예, 지금 그걸 매번 도전을 하고 있는데 경쟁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예, 역시나 오늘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요. 우리 기자님들도, 예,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래는 이제 제가 스케줄이 있다 보니까 항상 이제 뭐 모바일 게임을 상당히 많이 했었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약간 서바이벌 생존 게임 같은 걸 좋아해서 제가 3일 동안 밤을 새면서까지 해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근데 요즘 이렇게 GG를 통해서 그 약간 새로운 게임들을 접하다 보니까 이제 컴퓨터 게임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그 데프콘 형이 드리프트가 안 된다는 그 카트라이더도 이번에 밤을 새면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했던 것 같은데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사실 제 동생이 게임을 너무 좋아해서 하다가 컴퓨터가 고장이 났었어요. 근데 아, 잘 됐다 하고 컴퓨터를 아예 안 고치고 있었는데 1년 만에 큰 맘을 먹고 그 게임용 컴퓨터하고 빛나는 키보드로 바꿔서 <laughs> 게임 연습을 맨날 맨날 하고 네, 질렀습니다.